아니 뭐지? 아니 이거 없애야겠다. 아니 윈도우 캡처가 오히려 더 이상해. 아니 뭐지? 왜 이게 이렇게 됐지? 아, 어이가 없네. 됐다. 지금 하고 계시는데 내가 한번 물어볼게. 스위치 찾았다고.
딴딴딴 따라딴딴딴
내가 원래 도박은 싫어하는데.
빠빠빰빰빰빠빠빰빰빰빰. 오, 트위터는 좀 위험하구만. 보지 말아야겠다. 짠짠짠짠짠짜짜짠짠. 듀크님, 예? 트위터는 왜 봐요? 누구 그릴까 생각하고 있다가 저 망한 것 같아요. 뭐요? 왜요? 왜 망했죠? <clears throat> 빰빠라빰빰빰빠라빰빰. 이거 됐다. 특호 여기에요. 엥? 스위치, 엥? 스위치 뭐요? 이제부터 언락해야 돼? 예, 언락하다. 이제부터 언락하.
네, 제가 물어봤는데 매우 좋아하시네요.
빰. 링피트 원하는 게 이루어지시겠네요. 엥? 왜요? 스위치 링피트 사셨나요? 아닌가? 받은 건가? 빰빰빰빰빰빰빠라빰빠라빰빠라빰빠라빰빠라빰빠라빰. 따다단딴딴따단따단딴딴딴딴딴따단딴딴. 뭐야? 이 양말을 입지 않으면 전 사라지겠어요. 왜요? <laughs> 예? 낙서.
이제 난 선전포고했다. 난 선전포고했다. 내 알바노. 내 알바노. 내가 알바노. 내가 알바노.
난 이제 그런 거 모르겠고 일단 망했다고만 알렸다. 자, 일단 스토라님 어서오세요.
좀 오래 그
뭐야, 이게 왜 자꾸 실행이 돼? 자, 그럼 오늘은 어디로 보낼까? 전 일단 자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디로 보내지? 어디로 보내야 될까? 어디로 보내는 게 좋지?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살아있는 사람, 살아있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은 일단 이분밖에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을려나? 아니다, 이번에는 이분에게 가자. 자, 탑승하시고 지금부터 열차는 출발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나는 일이 있다면 그땐 내가 아니게 되겠지. 나를 찾고 싶나? 나를 찾지 마라. 일단 디코로 물건 상태를 보내줄게요. <laughs> 아, 일단 감사합니다. 네, 주시면 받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정말 왜 한 번에 일어날까 우리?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좀 흔치 않은 일이 일어났죠. 야, 링피트 하면은 진짜 볼 사람 많을 거야. 자, 그럼 뽑아. 뽑아! 바이바이!